성주군은 11일 농업기술센터에서 국비 예산 확보와 지역 현안 소통을 위한 국회의원과의 간담회를 가졌습니다. 이날 간담회에는 정희용 국회의원, 이병환 성주군수, 김경호 군의장을 비롯한 도 및 군의원, 실과소 간부들이 참석해 주요 현안 사업의 추진 상황을 설명하고 지역 발전을 선도할 대형 국비 사업의 원활한 추진을 위한 사업별 대응 전략을 함께 공유하고 심도 있게 논의했습니다. 이병환 군수는 더 큰 성주, 더 큰 경북으로 가기 위해 당정이 원팀으로 뭉쳐 지역 현안 해결에 열정을 쏟아 부어야 국민들에게 희망의 메시지를 전해줄 수 있다며 협치를 강조했고, 정희용 국회의원은 군의 현안 사업들이 한 푼이라도 더 반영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.